시간이 있으시면 고기 빛깔 한번 보세요. 고기 빛깔 한번.
고기가
고기 보세요. 예. 여기 당겨집니다. 당겨집니다.
무슨 일이요? 이거 무슨 일이요?
진짜 맛있겠다.
오, 야, 고기, 고기 썬다, 고기 썬다, 고기 썬다.
구경하러 와야죠.
어, 무슨 일이요? 거기 또 무슨 일이요?
뼈랑 같이 해서.
이십사 시간.
셰프 먹어봐야 돼. 우와, 고기 어쩜.
네.
스테이크가 이렇게 맛있어?
스테이크 미쳤어.
더 이상, 더 이상 시간이 없어요.
Come on.
빨리 보세요. Hurry up! Hurry, hurry up!
자, 최고의 셰프님들 나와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두 분의 요리를 제가 맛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오늘 이십사 시간에 대한 공복에 대한 대가는 충분하다!
아!
저희는 근데 정말 두 분 다 최고시지만 감히 이런 말씀 올리고 싶어요. 최고의 요리는 공복이 가립니다. 예.
감히.
저희는 오늘 감히 한껏 예민해진 혀로 두 분의 작품에 평가를 하게 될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근데 굉장히 위험한데. 근데 굉장히 위험한데.
왜요?
어, 어떤 면이?
그냥 공복을 하지 않는 끼니 때 찾아 먹어도 놀랄만한 요리인데 이십사 시간 공복을 했으면 아 이거 장담 못합니다. 아 이거 장담 못합니다.
아.
제작진 그 의료진 준비돼 있나?
너무 놀라서 정신적 충격을 받았어요.
네, 그러니까 심장 심장 쇼크 와요.
아. 지금 최현석 셰프가 초반에 어, 기선제압을 약간 들어왔거든요. 좀 부담이 되진 않으신지 여, 여경래 셰프님 어떠세요?
아, 재밌는 것 같아요. 뭐 부담되면 세상 못 살죠. 부담되면 세상 못 살죠.
와, 연륜, 연륜.
저희는 지금 공복 후 최고의 맛과 건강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요리를 원합니다.
그렇죠.
혹시 저희들을 사로잡을 만한 뭐 작전 같은 게 있나요? 준비해 오신 뭐?
뭐 역시 음식 만드는 거는 신선한 재료하고 또 정성을 들이는 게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 요리를 하지 않습니다. 접시에 마음을 담습니다. 접시에 마음을 담습니다.
아, 저 형님은 늘상.
예.
자, 오늘 대결 룰을 설명해드리면 이 두 분의 셰프님께서 삼십 분 동안 한 분당 요리를 두 가지를 만들어 주실 거예요. 저희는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저희가 공복자를 대표해서 명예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리 시작에 앞서서 두 셰프님들의 재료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공개해 주십시오.
자, 어, 궁금해요.
자리로 갈까요?
재료가 반입니다.
궁금합니다.
재료를 공개하겠습니다.
아, 저게 이제 메인인 거죠? 아, 저게 이제 메인인 거죠?
아, 좋다.
어, 어머 세상에.
제 재료는
아! 아! 우리가 그토록 뒤에 했던 고기! 아까 미스터가 그렇게 기다리던 고기!
부위, 부위가, 부위가 어디입니까?
저희가 아까 얘기했던 고기!
부위가 그 부위입니까?
실례지만 저희 부위, 부위가, 부위가.
뿔 투 플러스 채끝 등심인데 뭐 이 정도면 굉장히 높죠.
어머, 마블링 봐, 마블링.
자, 그럼 이어지는 여 셰프님의 주 재료.
여경래 셰프.
대한민국 사람이면 모두 다 좋아할 것 같습니다.
오!
제가 준비한 재료는 해산물입니다.
아,
허, 전복, 해삼.
어, 누저 관자야? 어, 전복 좋은 거 다 있어.
오, 어, 어, 이거, 어,
게살, 다 이런 거 아니야?
게살!
어, 난, 난
조합이.
아, 현석이 형 미안합니다.
해삼 이거, 이거, 이거. 나 해산물.
아니, 난 저
뭐 고기는 우리가 또 사 먹을 수는 있으니까 약간 그 해산물 요리라는 게 우리가
자.
중식이.
야, 저 조합. 제가, 제가 못 먹는 물, 뚝불.
아니야, 그래, 아니야, 여기야. 여기가 양이 많아. 여기가 양이 많다. 여기가 양이 많다. 하나, 둘, 셋. 딱 오케이, 끝. 오지 마. 하나, 둘, 셋.
난,
하나, 둘, 셋.
어.
자, 그럼 지금부터 여경래 대 최현석,
난, 난 일곱 명이. 예.
와우.
최현석 대 여경래 정말 요리 대결을 시작합니다!
메이웨더 파키아오. 아! 삼십 분에 시작해, 삼십 분에. 야.
그리고 저희에게 남은 시간도 딱 삼십 분이에요, 지금 삼십 분.
삼십 분이죠.
뭘 바르시는?
밑간, 밑간. 된장?
된장을 소고기에 바르시네.
그렇죠. 이십사 시간 동안 공복인 상태의 여러분들을 위해서 소금보다는 건강에 좋은 염분으로 미각을 잡으려고요.
건강, 맛과 건강 두 마리 토끼를 다.
아, 굽는다. 오! 오, 굽는다.
와, 저 소리는 진짜. 냄새.
야, 저 색깔 봐.
와.
색깔 봐.
너무 맛있는 색깔, 너무 맛있는 색깔.
아.
아, 칼질 봐, 칼.
딱 봐도 막 신, 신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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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선.
웍질 들어가기 시작하면 장난 아닐 것 같은데. 중국
그 중국 요리가 그렇잖아. 재료 손질이 제일 오래 걸리고 조리는 짧게 팍 해서 나온다고.
맞아. 어, 불, 불, 아.
불로 그냥 확.
와우!
이야, 들어갑니다. 재료 들어가고 채소 들어갔고.
죄송합니다. 저 가야겠어요.
어디가? 어디가?
와, 안 돼. 안 돼.
아, 요리 하나 더 있지, 맞아.
어, 튀깁니다. 돼지고기 같은데 튀겨요, 튀겨.
고기를 튀겨요.
어머, 밖에 비 오나 봐.
최현석 셰프님이 예전에 했던 명언이 있습니다. 튀김은 신발을 튀겨도 맛있다고.
그러니까.
근데 지금 돼지고기를 튀기고 있어요.
와우.
와, 소리, 소리. 소리가 비 와요, 비. 자, 두 번째, 두 번째 요리. 아, 춤을 춘다. 춤을 춰요, 춤을 춰요.
누구는 화사다 그러는데 저 예술이거든. 저 예술이거든. 예술이거든. 말이 끝나기 무섭게 화살을 장렬시켜버리네요.
어, 저 뭐야? 면 아니야, 면?
면 나온다, 면 나온다.
면 나오지롱.
준면아, 면 나온다.
면 있다고?
시간 있으시면 고기 빛깔 한번 보세요. 고기 빛깔 한번.
고기가 보이게.
고기 보세요. 예. 여기 담겨집니다. 담겨집니다.
무슨 일이요? 이거 무슨 일이요?
진짜 맛있겠다.
오, 야, 고기, 고기 썬다, 고기 썬다, 고기 썬다.
어,
어, 무슨 일이요? 거기 또 무슨 일이요?
삼십 초 남았습니다. 삼십 초 이제 요리 다 됐고요.
자, 야, 이제 어, 드디어 우리가 기다리던 그 시간이 오지 않을 것만 같은 그 시간이.
아, 끝났어요.
우리 해냈습니다.
이제 끝났어요. 이제 끝났어요.
우리 해냈어요.
아,
내가 해냈어요.
자, 우리의 멋진 작품들이 완성이 됐고요.
네.
먼저 우리 최현석 셰프님부터 어떤 작품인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진짜 너무 감격스러워.
오늘 제가 어, 만든 거는 공복 끝, 채 끝 스테이크입니다.
아.
끝, 끝, 끝 스테이크.
공복 끝, 책 끝.
된장으로만 마리네이드해서 어, 시어링이라 그러는데 겉은 바삭한데 안에는 되게 육즙 나오게 해서
보여요, 보여요.
어.
그리고 파스타는 게살 먹고 십 파스타.
게살 먹고 싶 파스타.
아, 게살 먹고 씨. 아, 게살 먹고 씨.
게살, 게살하고 게 다리살, 게 허벅지살, 그리고 <clears throat> 가리비하고 이탈리안 바질 페스토.
아, 바질.
여 셰프님도 한번 요리 알고 먹어요.
예.
아, 예, 저도 뭐 공복하시니까 빨리 뭐 먹고 싶은 것을 보채기 때문에 보채, 보채, 팔보채.
보채, 보채, 보채. 언제 먹나요?
그다음에 뭐 어쨌든 이제 또 공복의 시간이 끝났으니까 안심하실 것 같아서 또 안심으로 탕수육을 만들어 왔습니다.
아,
아니.
탕수육. 하나, 둘, 셋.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순간이다. 아름다워.
보채 보채 팔보채부터 가자.
보채 보채 팔보채.
뼈랑 같이 해서.
이십사 시간.
셰프도 먹어봐요.
차돌박이 좀 삶아가지고 올려 먹어. 음. 아, 무지하게 먹고 있어.
와, 이거 정말. 아, 이거.
아우, 행복하다. 아우, 또 시야가 넓어졌어요. 밝아지고. 잘 보이네.
팔보채 먹었는데 여기 새우랑 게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인생이 느껴지는 느낌. 얘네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정말 열심히 산 친구들인 것 같아요.
양념은 약간 거둘 뿐이야. 이 완전 재료의 맛이 다 느껴져.
탕수육 맛봤는데 겉에 입은 이 옷이 맛있어. 옷! 이 옷이! 옷이 너무 맛있어.
나 먹고
아니 튀김옷을 계속 씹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거는.
음.
지금 상태는 공복 상태라 그래서요.
자, 식기 전에 드시죠.
우와, 고기 어쩜.
스테이크가
스테이크가 이렇게 맛있어? 스테이크 미쳤어.
근데 느껴지죠? 맛, 맛이 있다는 게 느껴지죠?
아, 근데 된장이랑 이렇게 잘 어울리네. 이 풍미랑. 재료 맛이 다 난다.
놀랍다.
파스타 킬러.
예.
이 스파게티가
맛, 맛도 없는 거야, 맛도 없는 거야.
음.
아, 관자가 이렇게, 관자가 원래 향긋한 거구나, 관자가.
음.
이게 앞에서, 요 앞에서 이, 이 게살이랑 관자향이 떠나지가 않고 요 눈 밑으로도 막 이렇게 스물스물 그런 풍미가 나오는 느낌에겐 굉장히 강한데 순하다. 이럴 수가 있지, 어떻게?
근데 공복 후에 먹는 게 좋은 게 뭐냐면 음. 넘어가는 게 다 느껴져.
목 다 느껴지죠?
어.
하나하나.
나 솔직히 직전까지 나 미치기 일보 직전이었거든.
마, 많이 힘들었다. 마, 많이 힘들었다. 어디를 가도 떡볶이.
어, 기름 냄새.
야, 왜 이따가 하고 있어, 우리가 이거! 야, 뭘 먹이고 그래. 물이라도 먹여. 얼마나 힘들까? 얼마나 힘들까?
너무 먹고 싶어요. 너무 먹고 싶어요.
근데 이것 때문에 완전 다 보상이 확 된다.
제가 하는 이유예요, 그게.
맞아요.
이게 무슨 쫀득쫀득한 게, 와, 진짜 완전 재료가 진짜 좋으네요.
너무 훌륭한데 지금.
진짜 좋아. 너무 맛있어. 야, 너무 행복하다 진짜.
음. 여러분들 먹는 거 보고 있으니까 우리가 공복된 것 같아요. 되게 맛있어 보여.
자, 드디어 저희가 선택의 시간이 왔습니다. 아. 준비하시고 자리를 옮겨주세요.
어떡해. 나는 못하겠는데.
야, 이게 공복하는 것만큼 어렵다. 이거 고르는 게 참는 것만큼 어려워요. 아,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
결정을 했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돌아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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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드립니다! 단 한 명 차이로 여 셰프님이 오늘 우승을 하게 됐습니다. 자, 일단 소감 안 좋을 수 없죠? 네.
당연히 기분 띵호와 좋고요. <laughs> 너무 기분 좋습니다. 그냥 기분 좋다는 걸로 표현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맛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가릴 수 없었지만 안타깝게 우리 예, 아주 간발의 차로 우리 최 셰프님이 예, 그 뒤를 잇게 되셨는데 어떠세요?
네, 정말 기쁘고요. 네, 정말 기쁘고요.
어떠세요?
정말 여러분들한테 감사할 거는 탕수육을 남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아.
탕수육을 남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우리 최현석 셰프님은 예, 이 공복의 마음을 이해하는 거에는 아주 요만큼 부족했다. 그래서 감히 한마디 이런 말씀 올리고 싶습니다. 다음 주에 시간 되시면 다음 주에 시간 되시면 이 자리에 공복자로 한번 함께 해주셨으면 하는 마음 간절하게 전해봅니다.
같이 건강해지시겠습니까?
예. 어떠세요?
저도 이제 공복을 경험해보고 싶긴 한데 아시다시피 저희 레스토랑이 엄청 맛있는 거 천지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걸 극복하면 이제는 뭐 아니, 지금도 완벽하지만 예.
그러면 그때 다시 공복 후에 여 셰프님을 탕수육 준비해 주시면
뭐 최대한 우리가 노력을 해볼 테니까 아니 진짜 한번 편안한 마음으로 한번 나와주시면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은혜도 갖고 싶고요.
네, 네, 네.
좀 두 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근데 너무 맛있어, 이거.
수고하셨습니다.
야, 이거 진짜. 야, 요거 남은 것도 이거.
식구도 맛있어. 아, 요리 이렇게 하는 게 신기하다.
맛있어.
아이, 너무 맛있네.